이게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즘 게임이 매칭이 진짜 너무 오래 걸려. 그러니까 프레스티지 같은 거 생긴 다음부터 지금 시즌쯤 되면 오히려 하는 사람은 더 늘어 있을 거거든요, 상대적으로. 왜냐면은 원래 뭐 상인 만렙 아니면 카파 이렇게 자기 목적 달성한 다음에 사실 잘 안 하잖아, 사람들이. 근데 그거를 이제 플러스 알파로 조금만 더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하면은 카파 따던 사람들은 당연히 다시 프레스티지 하고 다시 하겠지? 매칭이 너무 오래 걸려요, 요즘. 제가 하는 시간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도 매칭 십 분 걸리는 거 세 번 기다렸거든? 이러면 사실상 저는 제가 타르코프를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 중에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를 갖다 버리는 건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다른 서버를 가도 마찬가지야. 이거 뭐 밴당했나나? 뭐 이렇게 모르겠네. 이번에 아, 좀 다시 한번 로그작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 여기서 좌측하고 정면에 있는 그 창고만 슥슥슥 보고 그냥 나가는 걸로 하고, 정찰은 웬만하면 안 할게. 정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그냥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한번 찍고 죽고 찍고 죽고 하는 식으로 그냥 해서 해도 되니까. 이번에 글쎄 적어도 쉬운 일이랑 기업 비밀만 깨면 될 것 같은데, 나는 지금 먼저 이거 먹고 시작할게요. 로그작 할 때는 먹는 게 좋은 것 같아. 총알 맞아도 뛸 수 있는 상황이 게 되게 중요해서. 일단은 피엠씨 없죠. 여기 그냥 사람이 없다는 걸 전제하고 가도 상관이 없는 느낌이야. 여기가 없네. 근데 이미 누가 잡은 건 아니겠죠? 모르긴 해 혹시? 여기도 없어? 잠시만요. 아, 이거 이상하다. 아, 전화도 오고 이거 뭐냐. 멀리 갈게요. 이거 지뢰 밟았는데? 도탄 났거든요. 일단 이쪽으로 가면은 아, 깔끔하진 않은데. 앞쪽에 로고가 다 없어가지고 쟤만 잡았으면은 좀 편하게 지나갈 수 있었는데 제가 도탄을 냈네. 어, 일단은 뭐 시간이 많이 꼬이긴 했거든요. 그래도 최대한 많이 잡고 그래서 쉬운 일 끝내는 거 목표로 삼읍시다. 다 없는 거 확인하고 여기 다시 잡았을 것 같은데.
뭐지? 이게 영 점 에스브이구십팔도 영 점 안 해도 되는 총인데? 야, 뭐? 이거 지금 데미지가 제대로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지뢰 한번 더 밟았네. 이거는 그냥 나가서 그 결과창 좀 뜯어보고 싶은데? 얼마나 튕겨낸 거야 대체? 얘 그래도 사클 관통 아닌가? 로그가 끼고 오는 헬멧들은 다 뚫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? 여기도 없어? 이번 판 로그가 좀 안 떴네. 그리고 로그가 안 뜬 건 오히려 저한텐 좋을 수도 있어요. 여기 어차피 들를 필요 없거든? 이쪽으로 가서 저기 옆에 창고로 들어갑시다. 로드는 안 되지 않나? 그쵸. 아, 이래가지고 그쪽으로 가는 게, 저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좋았는데, 그러면은 그 쇼어라인 탈출구 쓰기 좀 더 깔끔해서. 로밍 로그가 없을 것 같진 않은데. 이거 지금 지뢰 소리가 버그야? 아니면은 진짜로 밟고 있는 거야? 에이아이가 버그 나서 지뢰 구간을 계속 밟나? 여기 역주행으로 가면서 잡는 거 쉽지 않은데. 뭐 있다. 에, 이거 위에 소리 아니? 이거 내가 잡은 애.
이거 위에 아닌 것 같은데? 여기 로밍로가 있는 거 아닌가요? 아니면은 얘네가 밑으로도 내려오나? 이 위에 있는 로우들이? 일단 위치상으로는 그 저 철 그거 있잖아요. 파이프? 그거 옆쪽에 지금 자리 잡은 것 같거든? 이건 위고. 잡을 수 있으려나? 이거는 피엠씨 같은데? 와, 이거 심하긴 하다. 저 소리 들리는 거. 좀 있으면 여긴데. 얘네 아닌데. 아까 나 쏜 애는. 큰일 났는데 이거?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. 이 밑, 큰일 났네. 이거 그거 없는데? 과다출혈길 잡는 거 없는데? 현명한 생각은 여기서 그냥 여기 안 들르고 그냥 나가버리는 건데, 일로 이렇게. 여기서 힐템 하나 안 나오면 힘들겠는데? 이거 힘들겠는데요? 아, 이거 갑자기 나온 scav가 과다출혈 두 개를 받고 가가지고, 씨. 하... 두 발 맞은 거에 두 개 나가가지고, 씨. 아, 다 깬 건데, 이번에. 아, <laughs> 진짜. 뭐, 계정 작업이랑 마약 밀매 깬 걸로 그냥 오케이 하고 등대 그냥 하- 그만하자. 어차피 저거 하다 보면 또 등대 열리니까. 나 생각해보니까 오클인가 입고 가지 않았어? 오클 갑옷을 입고 갔는데 걔가 팔을 안 막아주는 리그라서 그냥 양팔을 그냥 탁탁 하고 쏴버렸나봐. 얘 지금 되지 않나?